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바로바로 조개접기를 가져왔어요. 자, 조개를 한번 살펴볼까요? 와, 조개 모양과 조개가 입을 이렇게 벌리고 있네요. 조개랑 정말 똑같이 생겼죠? 자, 그러면 우리 색종이 한 장으로 접는 조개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자, 종이쌤은 주황색 조개를 접을 거니까 주황색이 위로 오도록 놓을게요. 자, 가장 먼저 이렇게 놓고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옆으로 세모 접기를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자, 우리 조개 접기도 정말 정말 쉬워요. 쉬우니까 잘 한번 따라해보세요. 천천히 할게요. 자, 다 됐으면 펴주고, 다 됐으면 우리 밑으로도 세모 접기를 한번 더 해주세요. 자, 밑으로 세모 접기를 한번 더 해주세요. 다 눌러줬나요? 다 눌러줬으면 펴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더하기 모양이 생겼죠? 이번에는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놓고 이번에는 세모 접기가 아니라 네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네모 접기를 반듯하게 맞춰서 해주세요. 자, 네모 접기도 세모 접기처럼 두 번 해줄 거예요. 자, 네모 접기를 반듯하게 해주고 펴주고, 다 됐으면 밑으로도 네모 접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세모 접기 두 번, 네모 접기 두 번 하면 벌써 뭘 할지 눈치챈 친구 있죠? 자, 맞아요. 우리 네모 주머니 접기를 할 거예요. 네모 주머니 접기 할 때는 세모 접기 두 번, 네모 접기 두 번 하면 되죠? 자, 네모 접기 다 됐으면, 자, 이렇게 모양이 생겼을 거예요. 더하기 모양 선 하나, X자 모양 선 하나 생겼죠? 자, 그럼 이렇게 놓고 밑에 이렇게 세모가 두 개가 있죠? 여기에 엄지손가락 올려두고 옆에를 이렇게 모아볼까요? 모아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잡고 위에를 이렇게 눌러주면, 와, 어때요? 우리 네모 주머니가 아주 쉽게 생겼어요. 살펴볼까요? 밑에 네모 주머니가 이렇게 생겼죠? 자, 네모 주머니 접기를 아주 쉽게 해봤어요. 우리 학 접을 때 네모 주머니를 접죠? 자, 그럼 이제 우리 가운데에 선이 있을 거예요. 이 선을 향해서 여기 양쪽을 이렇게 선에 맞게 접어줄 거예요. 자, 선에 맞게 접을 때는 항상 우리 세모의 끝이 먼저 뾰족하게 딱 맞추고 나머지 부분을 접는 거예요. 세모의 끝을 먼저 이렇게 뾰족하게 선에 딱 맞추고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우리 세모의 끝 부분을 먼저 꾹꾹 눌러주고 나머지 부분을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 됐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세모의 윗부분 있죠? 여기 위 선을 따라서 여기 위에 있는 세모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 내려서 접어줄 때 중요한 점은 우리 여기 가운데 일자선이 딱 일자가 돼야 돼요. 자, 이렇게 접어줬으면 펴줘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펴줘보세요. 자, 이렇게 펴주면 우리 세모 모양의 선이 생겼죠? 그럼 위에 한꺼풀만 이렇게 요 선까지 이렇게 들어 올려볼까요? 자, 우리 학접기를 많이 해본 친구들은 아주 쉽게 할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여기 밑에부터 시작할게요. 밑에부터 여기 있는 선이 보이죠? 요 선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선을 따라서 접어주면 이렇게 펴지면서 접힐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안쪽으로 선 따라서 이렇게 차근차근 접어주세요. 우리가 접었던 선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접힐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꾹꾹 눌러줘 봅시다. 자, 벌써 반이나 접었어요. 아주 쉽죠? 자, 요런 모양이 나왔으면 이번에는 요 방향으로 이렇게 뒤집어 줄 거예요. 자, 요 세모 모양 꼬리가 아래쪽으로 오도록 뒤집었어요. 방향 매우 중요합니다. 요 뾰족한 세모가 아래로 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번에도 양쪽을 가운데 선을 향해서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자, 세모 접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세모 접을 때는 항상 세모의 끝이 뾰족하게 이렇게 나오게 하고 나머지 부분을 눌러주세요. 됐으면 여기도 똑같이 밑에 세모의 끝을 먼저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나머지 부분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세모를 접어줍니다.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이번에는 요 바깥쪽 선이 있죠? 자, 요 바깥쪽 선을 향해서 또 세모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요거도 똑같아요. 세모의 끝을 먼저 뾰족하게 접어줘야, 요, 보이죠? 세모의 끝을 먼저 뾰족하게 접고 접어야 예쁜 세모가 접혀요. 뾰족하게 접었으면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바깥쪽 요 선을 향해서 세모를 바깥쪽으로 접어주는데 세모의 끝을 먼저 뾰족하게 준다 그랬어요. 세모의 끝을 먼저 뾰족하게 접어주고 뾰족하게 접어주고 나머지 부분을 선 맞춰서 딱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바깥쪽 선을 향해서 세모가 한 번 더 접혔죠?
자, 이번에는 양쪽 다 세모 접기를 한 번 더 해줄 건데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여기부터 할게요. 여기를 이렇게 넘겨서 여기 선이 있죠, 가운데? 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넘긴 부분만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해줄 땐 여기 밑에 세모의 끝부터 뾰족하게 먼저 만들어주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고 이쪽은 해줬으면 이렇게 펴줘 볼게요. 자, 그럼 우리 가운데 선이 하나, 둘, 세 개 생겼죠? 자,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넘긴 다음에 여기 가운데 선을 향해서 세모 접기를 또 해줍니다. 세모 접기를 할 때는 세모의 끝이 먼저 뾰족하게 되도록 끝을 뾰족하게 먼저 접고 나머지 부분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꾹꾹 꾹꾹 눌러줘 볼게요. 그러고 나서 위에를 잡고 이렇게 펴주세요. 그럼 여기도 하나, 둘, 세 개의 선이 생겼네요. 자, 우리 그럼 이 선들이 조개의 모양이 될 거예요. 자, 다 됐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기다란 세모가 또 역시 밑으로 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어딜 접냐면 우리 여기 맨 위에 보면 요 선 보이죠? 가장 안쪽에 있는 이 선, 이 선 보면 여기 선이 끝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요 선 요렇게 보이죠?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자, 여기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위에 거를 요렇게 아래쪽으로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자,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아래쪽으로 세모를 여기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접었죠? 자, 세모를 접어줍니다. 자, 딱 맞게 이렇게 세모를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여기 끝나는 부분 있죠? 자, 이 선이 끝나는 여기에 맞춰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세모를 접어줍니다. 세모를 접어줄 때는 여기 가운데 선에 맞아야겠죠? 자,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여기 세모를 이렇게 접어줬어요. 자, 그럼 두 개의 세모가 아래로 내려왔죠? 위에 세모도 요 세모 따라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줄 때는 가운데 선이 맞아야 되는 거 잊지 말고요. 자, 접었으면 위에 이 세모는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한번 꾹꾹 눌러줄게요. 잘 접히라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다 됐죠? 다 됐으면 우리 여기 색이 다른 요 세모 있죠? 이 세모의 끝으로 여기 맨 밑에 뾰족한 끝이 오도록 이렇게 위로 한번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세모의 끝들이 두 개가 만나죠? 만나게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여기 튀어나온 세모도 위로 이렇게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제 하나만 더 접으면 돼요. 잘 보세요. 우리 여기 선이 보이죠? 이 선에 맞춰서 끝을 세모를 이렇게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자, 세모 선을 맞춰서 세모를 접어줬어요. 여기도 보면 여기 선이 있죠? 이 선에 맞춰서 끝을 이렇게 안쪽으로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자, 세모 접기가 양쪽에 됐죠? 됐으면 이렇게 펴줘 볼까요? 펴고 나서 가운데를 이렇게 벌리면 벌어질 거예요. 여기 방금 접은 세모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선 따라서 잘 들어갈 거예요. 넣어접기를 요 선 따라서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벌려서 여기 접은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선 따라서 넣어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잘 들어갔죠? 자, 이렇게까지 하고 한번 꾹꾹 눌러줄게요. 잘 접히라고 꾹꾹 전체적으로 한번 눌러줍시다. 자, 그러고 한번 뒤집어 볼까요? 짜자잔. 뒤집어서 살짝 펴볼게요. 와, 어때요? 우리 예쁜 조개가 완성됐죠? 조개를 더 이쁘게 하려면 여기 선 따라서 선이 위로 한번, 안으로 한번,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이렇게 접혀 있을 거예요. 요거를 한번 이렇게 꾹꾹 이렇게 방향 따라서 지그재그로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조개가 예쁘게 선이 생깁니다. 자, 선 따라서 이렇게 한번 꾹꾹 눌러주면 좀 더 멋있는 조개가, 자, 이렇게 해서 입을 벌린 예쁜 조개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쉬웠죠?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조개 종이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